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예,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데요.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하루 큐티를 해볼까요? 성령님이 어떻게 행하시는지 깨달아라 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 중에서 뽑아보았습니다. 그제 말씀이었죠. 새벽에도 또 어제도 그렇고 이와 같이 이러하다. 또 육이 있는 자를 통해 또 보다 신령한 자의 것을 또 깨닫게 하시는 말씀이었는데요. 우리가 이번 주에 소나무의 잡목과 잔가지를 제거하고 작품 소나무를 보게 하셨고, 어제 수요 말씀을 통해서는 개미떼, 너무 징글징글 너무너무나 많은 개미떼와 모든 알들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하고 나서 더 멋있게 단장된 작품 소나무를 보게 되었는데요. 우리 일상과 삶 속에서 우리의 생각과 주관을 잘라내고 이와 같이 이러하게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감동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다 차원 높은 작품 소나무처럼 우리의 삶이 되도록 성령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구나 다짐하게 되고요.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잘 느끼면서 살아가야겠구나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도 이와 같이 깨달으면서 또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죠? 성령님은 소나무의 뿌리를 갉아먹고 있는 개미를 잡아 없애게 하시고 그와 같이 신앙의 뿌리를 벌레가 먹지 않게 잘 관리하라고 하셨다. 신앙의 뿌리가 되는 것에는 믿음도 있고 말씀도 있고 삼위 사랑도 있다. 자기 신앙의 뿌리를 상하게 하는 것이 있으면 모두 말씀과 기도의 약으로 치료하여 개미를 잡아 없애듯 해야 된다. 아멘. 약은 최고의 약인데요. 말씀과 기도의 약. 성령님이 어떻게 행하시는지 깨달아라. 자기가 생각하는 목적지로 가게 하시다가 성령님의 목적지로 가도록 감동을 주어 틀어 행하신다. 아멘. 성령님이 행하시는 것은 차원이 높아서 잘 깨닫지 못한다. 그러나 자기가 행할 것은 잘 생각하고 행한다. 그러므로 성령님은 자기가 행할 것을 행하는 중에 성령님이 행할 것을 보여주어 생각나게 하시고 그제야 알고 행하게 하신다. 네, 성령의 역사를 이와 같이 이러하게 깨닫게 하시죠. 어떤 나무를 평가하려면 그 나무에 대해 다 배우고 평가해야 온전하듯이 사람을 평가하려면 그 사람에 대해 다 알아보고 배우고 평가해야 온전하다. 아멘.
어떤 나무는 주인도 그 나무에 대해 잘 모르고 일반 나무 취급한다. 그 나무가 희귀종이라는 것을 아는 자가 헐값에 사가버렸다. 사람도 만물도 아는 자가 귀하게 대해주어 주인이 된다. 아멘. 네, 저희들이 참 모르는 게 많습니다. 성령님에 대해서도 또 어찌 보면 사람 개인 작품에 대해서도 모르는 게 많은데 정말 깨달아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말씀대로 꼭 더 많이 깨닫고 성령의 차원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어떻게 행하시는지 깨달아라. 행복한 하루 되세요.